여러분 안녕하세요, 엔긴입니다. 오늘은 좀 호기심이 많은 회사의 하나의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와인 글라스도 있고요. 그리고 위스키 전용 글라스도 있는데 왜 커피 글라스가 없을까라는 고민을 한 회사가 있대요. 그래서 태어난 요즘에 굉장히 핫한 아이코사의 아벤시 커피 전용 글라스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코사 브루하우스, 캐나다에 있는 회사고요. 커피 전용 글라스를 만들기 위해서 전 세계의 커피 전문가들을 모두 모아서 컵 tasting과 굉장히 다양한 실험을 진행을 한 끝에 이 제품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패키지 자체도 뭔가 굉장히 향을 많이 담고 있는 듯한 이미지를 줘서 커피 전용 글라스라는 느낌이 확 드는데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패키지로 저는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 기본 구성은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 받침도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잔을 닦을 수 있는 전용 글라스 린넨도 안에 들어가 있어서 꼭 이 린넨을 사용해서 좀 닦아주셔야 글라스를 좀 오래 기스 없이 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촉감이 좋아요. 처음에 이제 소개해 드릴 거는 이름이 굉장히 예쁩니다. 비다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센티라고 하는 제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토라고 하는 제품, 이렇게 세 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글라스의 형태나 구조가 다 다르게 생겨서 이 제품마다 같은 커피를 부어도 다른 향미를 내고 다른 맛을, 다른 영감을 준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신기하기도 한데요. 아벤시의 가장 큰 장점은 swirling이라고 하는 decanting 같은 효과를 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기본 구조가 이렇게 라인을 기점으로 해서 싱글 월과 더블 월로 해서 두 가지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더블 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중 유리컵 구조로 되어 있고, 싱글 월은 굉장히 좀 얇은 유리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음료를 따실 때에는 이렇게 더블 월까지 따라 주셔야 되고, 이제 온도와 향을 깨워준다, 온도를 좀 낮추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swirling 작업을 싱글 월까지 이렇게 돌려가면서 온도를 낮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라스가 이렇게 같이 나갈 때 보통 드립커피는 150ml 용량이 제가 봤을 때 이 잔에 가장 max거든요. 그래서 별도로 이렇게 서버가 같이 제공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돌려서 온도와 향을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게 이 글라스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보통 이 글라스가 제작되는 과정을 보면 여러분 유리공예 아시죠? 그래서 유리를 녹여서 이렇게 불러서 모양을 잡는데요. 이 밑에 같은 경우에는 딱 봤을 때 굉장히 이렇게 굴곡진 느낌이 있는데 잡았을 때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잔을 오래 들고 있어도, 그리고 이제 손에 이렇게 딱 닿았을 때 이중컵 구조이기 때문에 손의 온도에 의해서 커피의 온도나 이런 맛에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 한 손 마디와 딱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잡았을 때 그립감을 굉장히 극대화해서 오래 들고 있어도 손목에 좀 무리가 적을 것 같다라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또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글라스 세 가지의 어떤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려놓은 커피를 가지고 각각 세 가지의 잔에 담아서 한번 커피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비다입니다. 이 튤립 모양이라고 하는데 저는 딱 글라스를 잡았을 때 그립감은 이 제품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무게감도 적당하고 저는 위스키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니까 위스키 전용 글라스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swirling을 하는 그립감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운드 히어로라고 하는데요. 혀의 앞부분에 닿아서 향미를 연출을 한다라고 하는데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림이 좀 조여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딱 처음에 혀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첫 느낌에 혀에 닿는 느낌을 딱 주고요. 그래서 뭔가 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초콜릿 향, sweet함 이런 것들의 텍스처가 정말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로스팅에 잘 어울리기 때문에 범용으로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글라스를 좀 많이 추천을 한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센티라고 하는데요. 와인 글라스처럼 생겼죠. 딱 보기에도 뭔가 아로마를 극대화해서 swirling을 해줄 것 같은 구조인데 역시나 좀 굉장히 넓은 면적으로 swirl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로마를 최대한 끌어내서 뭔가 이렇게 목 넘김과 향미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줄 것 같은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림이 혀 중앙에 닿으면서 향을 퍼뜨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미디움 로스팅에 좀 적당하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한번 마셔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글라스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향과 커피의 body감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복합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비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느낌이 커피의 어떤 목 넘김, body감이 먼저 느껴졌다면 요건 향과 body가 같이 느껴지면서 뭔가 입안을 조금 더 풍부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커피가 센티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알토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모래시계처럼 생겼다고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로스팅에 어울리는, 그리고 혀 위에 양 옆에 이렇게 첫 느낌으로 닿아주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이것도 보면 약간 이렇게 아치형처럼 솟아있는 림 같은 경우에 안에 쏙 넣어주는 느낌이 있어서 혀에 닿는 느낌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해서 이 각도가 아마 계산되어져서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알토를 맛보니까 왜 아벤시가 커피 글라스인지를 알 것 같은 느낌이에요. 보통 자기 글라스에서 주는 느낌과 전혀 다른 맛과 향미를 주는 것 같아요.
깊고요. 여운도 굉장히 좋고, 유리글라스라고 하는 게 과연 브루잉 커피를 넣었을 때 향미가 어느 정도 연출이 될까라는 전 약간 의구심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알토를 마시면서 아, 이래서 이 글라스를 쓰는구나라는 목적을 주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아벤시 제품 굉장히 매력 있게 다가오는데요. 세 가지의 글라스를 좀 같이 맛보았는데 이 글라스를 제가 3개에서 한 8만원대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개당 한 2만원 중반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는 카페에서 매장에서 전용 글라스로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가격이 좀 부담되는 금액인 건 맞지만, 고객에게 뭔가 스페셜티 커피를 소개하고 싶다, 그리고 뭔가 핸드 드립 커피인데 좀 독특하게 서비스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구비해 두면 충분히 구매하는 가치도 있을 것 같고요. 뭔가 이것 때문에 1,000원, 2,000원 더 받을 수 있는 핸드 드립 커피를 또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굉장히 큰 장점으로 느껴졌고, 그리고 홈카페에서 나를 위한 한 잔을 좀 내리고 싶다, 선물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도 굉장히 매니아틱하게 구매할 수 있는 지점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림의 두께가 얇기 때문에 얼음을 넣거나 아이스 볼을 넣어서 콜드 메뉴로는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구성적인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할 때 굉장히 좀 잘 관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세척할 때에도 굉장히 좀 잘 세척을 해야 오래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어떤 그런 부분들의 예민도가 있으시다라고 하면 구매에 대한 부분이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약간 호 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뭔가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 한 번쯤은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 하면서 오늘은 아벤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엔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